뚜뚜루뚜 뚜뚜루뚜.
가짜고 달아.
이번엔 진짜 되군요.
응?
이번 진짜야. 민서튜브 안녕.
아니, 이랬어 나.
오랜만이야.
술래잡기, 고무줄놀이, 말뚝박기, 망까기, 말타기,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
칠.
좀 붉은색이 있어.
오호.
해피는 핑크색이 필요한데 아빠는 핑크색이 없네. 민서튜브.
민서튜브가 그리는 건 이름이 뭐야? 메리에타. 근데 민서튜브 아빠 지금 방구 마려운데 어떻게? 하나, 둘, 셋.
<laughs> 대신 검은색은 여기에서 필요하면 써도 돼.
알겠어.
가스가 어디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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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왜 그래? 갑자기 왜 그래, 민서튜브?
정신 못 차리.
<laughs> 정신 못 차리겠어? 마치 누가 방구라도 낀 것 같다. 민서튜브 크리스마스 때 우리 어디 가기로 했어? 응? 민서야, 우리 크리스마스 때 어디 가기로 했어?
여행.
어디로 가? 응?
호텔.
크리스마스가 며칠인지 알아? 몇 월 며칠인지 알아? 십이월 이십오일. 크리스마스 때 쓸 노래 만들었어?
좀.
조금 만들었어? 조금만 보여주면 안 돼?
크리스나디다. 크리스나디다.
날이다.
이건 망인 것 같은데.
민서튜브 날이다. 현재까지 얼마큼 했는지 한번 볼까요?
이십오만. 다 하고 보여줄게요.
아직 안 보여줍니까?
응, 다 하고 보하기, 보여줄게요.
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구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음.
응, 아빠 옆에도 뭔가 그려줘야지, 아빠.
민서튜브는 얼마큼 했는지 보자. 개미야? 응, 여기 봐봐. 아빠 봐봐. 아, 이쁘다.
아빠, 너들도 꾸며줘야지.
응.
그게 단점.
딴딴. 벌써 다 했습니다. 이건 아빠가 색칠한 해핑, 그리고 이건 민서가 한 메리에타. 개미 같기도 하고요. 조금 그렇습니다. 음,
아빠 여기 개미해줘.
개미?
응.
아, 아빠가 여기다 개미 만들어줄게. 유튜브로. 아빠는 해핑 만들어줄게. 짠. 자, 오늘의 입, 입 민서가 색칠해줘.
하지만 입이. <clears throat>
입은 아빠가 하겠습니다.
으악!
오늘의 민서튜브 끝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해야지. 다음에 또 만나요.